안녕하세요. 저는 세아의 아빠이고 이십구 년차 조울증 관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울증에서 빠져나오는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울증은 개인의 일상에 어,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흔하고 심각한 정신건강 상태입니다. 슬픔, 절망감, 한때 즐겼던 활동에 대한 흥미 상실이 특징입니다. 우울증은 압도적일 수 있지만 치료가 가능하고 회복이 가능하니까 오늘 알려드리는 다섯 가지 방법을 잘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회복은 하나의 과정이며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결단력과 외부의 지원이 있으면 희망과 목적의식을 되찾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우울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기분을 좋게 하고 행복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사실 저도 규칙적인 운동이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지만 잘 실천하지 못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울증 시기를 통과하는 분들에게는 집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어, 힘이 든데 운동까지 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작은 목표를 실행에 옮겨 조금씩 성취감을 얻으며 운동량을 조금씩 늘려간다면 큰 도움 얻으시리라 생각합니다. 빠르게 걷기와 같은 운동을 매일 삼십 분 이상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의 이번 해의 목표 중에 살 빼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저의 살 빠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원합니다. 우울에서 빠져나오는 두 번째 방법은 다른 사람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가족 및 친구와 시간을 보내고 자주 모임에 함께 본다거나 자원봉사를 해보면 외로움과 고립감을 줄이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학교를 다닐 때 제가 우울해서 친구들과 말도 잘 못하는 상황에서도 꾸준히 학교를 다녔던 것 같습니다. 조증일 때도 마찬가지로요. 이것이 저의 회복에 도움이 된 것을 경험했습니다. 교회에서는 소그룹 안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만약 누군가와 연결되기 원하시는데 주위에 사람이 없다면 온라인을 통해 연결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조우네 마음약국 상담 채널을 통해 거의 이천 분들이 도움을 얻으셨고 네이버 독서밴드에도 칠백 명 넘는 분들이 함께 책을 읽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저희 방송들을 보시면서 정서적으로 연결되시는 것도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우울에서 빠져나오는 세 번째 방법은 좋은 수면 습관 들이기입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은 정신적, 정서적 웰빙에 필수적이라 합니다. 우울기에는 잠을 너무 오래 잘 수 있습니다. 무기력한 상태가 지속되어서 모든 게 귀찮고 하기 싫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수면 습관을 들이신다면 우울에서 빠져나오는데 큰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좋은 수면 습관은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시간을 정하고 일어났을 때 햇볕을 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우리가 정신건강이 악화되었을 때 또는 조증 급성기일 때 제일 먼저 신경 써야 할 부분은 수면을 통한 뇌의 휴식 시간입니다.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면 우리 뇌에 자극을 주는 블루 라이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기 전에는 빛이 없는 상태로 만들어주시고 잠이 올 때 누워서 잠을 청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규칙적인 수면 일정을 만들어 편안한 취침 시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울에서 빠져나오는 네 번째 방법은 마음 챙김 및 이완 기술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음 챙김이란 하루 동안 나의 감정이 어땠는지 살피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로 또는 누군가의 말로 나의 마음에 요동이 있었다면 그 마음을 스스로가 알아차려주고 그 마음을 달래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많이 어색할 수 있지만 그날 그날 감정 쓰레기를 해결하는 것이 스트레스 관리에 중요합니다. 이완 기술은 심호흡 운동 및 근육 이완을 통해 우울증 증상을 줄이는 것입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삼 초간 숨을 멈추었다가 내뱉는 심호흡 운동을 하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트레칭 운동과 함께 심호흡 운동을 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울에서 빠져나오는 다섯째 방법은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립 전략이 충분하지 않은 경우엔 심리학자나 정신건강의학과 의사와 같은 정신건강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비용 또는 정신건강의학과를 찾아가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지역마다 있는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찾아가 도움을 얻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는 전문가들을 통해 진단을 받거나 치료 계획을 듣고 약물 치료와 심리치료를 통해 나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생각하며 버틸 때가 많은데, 이러한 행동은 치료 시기에 골든타임을 놓치거나 병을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을 아셨으면 합니다. 정신적인 아픔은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큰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기에 전문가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우울증에서 회복되는 것은 노력, 인내, 지원이 필요한 여정입니다. 우울증은 치료가 가능하고 회복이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합니다. 스스로 짜는 회복 전략과 전문적인 치료의 조합은 증상을 관리하고 전반적인 웰빙을 가져오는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환경적으로 어렵다면 온라인 환경에서 조우네 마음약국을 통해 연결되셔서 함께 희망을 되찾고 삶의 기쁨을 찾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회복을 향한 첫 걸음을 내딛는 것이 중요한 성취임을 기억하시고 그 과정에서 작은 승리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동료지원 크리에이터 조우였습니다.